이번 영상은 여행 영상이 아닌 여행 영상을 업로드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행지를 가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큰 감흥이 있지는 않습니다. 엄청 예쁘다 와와 같이 감탄사가 나오는 그런 성향은 아닌데요. 이런 저의 스타일 때문에 여행지를 다녀오면 막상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기 시작한 거죠. 설명하는 내용이 조금 담기면 기억에 더 잘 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관광지를 설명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영상을 만들고 저만 간직해도 되지만 이렇게 공개적으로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그래야 영상을 찍어야겠다는 부담감과 함께 실행력이 생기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으면 영상도 찍지 않았을 겁니다. 솔직한 말로 제 구독자 수가 얼마나 됩니까? 수익도 나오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그래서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찍고 편집하고 설명합니다. 가끔씩은 제 영상을 돌려보는데요. 그러면 여행 갔다 왔던 기억이 번뜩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날의 날씨라든지 풍경이라든지 뭐 스쳐 지나갔던 사람들이라든지 네, 소소한 것들이 잘 떠오르기도 하죠. 영상을 업로드하는 건 사실 철저히 제 기억의 보조수단으로 네, 활용하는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관광지는 언제 만들어졌고 입장료는 또 얼마인지를 이야기하면서 여행지를 머릿속에 잘 기억해둡니다. 또 수도권은 이렇게 왕복 팔 차선 도로에 빌딩이 많은 빌딩 숲과 같은 좀 답답한 느낌이 있잖아요. 똑같이 생긴 건물을 좀 위로 올려다 보려면 고개가 한없이 또 꺾여야 하는 되게 신기한 곳에 살고 있습니다. 이 수도권만 벗어나면 색다른 풍경을 또 느낄 수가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만큼 길어야 한 시간, 두 시간 정도면 도시의 느낌에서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잖아요. 왕복 팔 차선의 도로가 아닌 작은 마을길을 또 드높은 빌딩 숲이 아닌 높은 산이나 숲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점에 있어서 여행은 정신적 환기와 같은 저에게 소소한 취미 활동입니다. 이 영상을 갑자기 만들고 싶어져서 이렇게 만들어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리 대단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냥 제 생각을 영상을 핑계삼아 이렇게 말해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행을 다니면서 어떤 기분, 그다음에 어떤 생각으로 다니시나요? 저는 이렇게 많은 여행지를 계속해서 돌아다니면서 여러 생각이 좀 듭니다. 내가 이렇게 감흥이 없는 사람인지 다시금 좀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남들처럼 마냥 눈에 담고 즐기고 이러지를 못하는 성향이다 보니 그런 면에서는 또 제 성향이 답답하면서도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여행 영상을 업로드하는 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